자, 한번 봅시다.
저 누가 썼어? 딱 잡혔네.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나 이거, 나 이거 올릴 거야. 아, 이거 대박.
자, 여기 이제 문장을 가서 보면은 아,
이거 너무 웃기지? 선생님, 선생님. 봐봐요. 또 나와. 이거 웃기지 않아요? 선생님 카리나를 아실라나?
뭐야 이거?
아이, 아시겠지.
선생님 카리나 아세요?
오카리나 아니야?
아니, <laughs> 카리나요, 카리나.
어, 아니 오카리나.
아니, <laughs> 카리나, 카, 카리나 모르세요? 카리나? 오 빼고요. 카리나, 그냥 카리나.
오카리나 동생이 카리나예요, 선생님.
맞아요, 카리나. 선생님.
작, 작은 오카리나가 오카리나예요.
아니,
자, 여기 이제 봐. 왜, 왜 이렇게 웃긴, 뭐, 그, 뭐가 어디가 웃긴 거지? 자, 그리고 나서, 자, 그리고 나서, 어, shaking, seem, seem to 부정사 하게 되면, 얘들아, seem to 부정사 하게 되면, 뭐뭐인 듯하다, 이라는 뜻이야.
아, 웃기다, 근데. 오카리나, 선생님 카리나.
뭐뭐인 듯하다. 이게 이제 과거이니까, 그러니까 멈춘 듯 했다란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어, 요 문장, 앞에, 앞에 문장이 뭐였었지? 바로 앞에 문장 여러분. 어, 앞에 문장에서 얘기한 거, 아파트, 아파트의 어떠한 것이, 어, 이게 좀 부서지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어. 그래서 건물이, 건물이 무너질까봐 걱정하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지? 건물이 무너지는 것을 걱정했는데, 그리고 나서, 어, 그죠? 예, 흔들림이, 흔들림이 멈추는 듯 해 보였다까지 얘기한 거지. 멈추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We started crawling uh, toward the door. 이렇게 나오네. 자, 우리는, 우리는 여러분 start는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기도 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기도 하고 둘 다 가능한 거지, 그지? 둘 다 가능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 그죠? 예, 문을 향해서 기어가기 시작했다. 우리는 문을 향해서 기어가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자, at that moment, 그 순간, 그 순간, 자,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에 이제 침실에 있다가 그 다음에 어, 부엌에 여러분 식탁 밑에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문을 향해서 이제 걸어가는 겁니다. 문을, 문을 향해서 기어가는 어, 그 순간이란 얘기지. 맞지? 문을 향해서 기어가는 그 순간. 여기 그 순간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앞문장이랑 잘 연결시키세요. 문을 향해서 기어가는 그 순간 엄마의 휴대폰이 에, 울렸다. ring의 과거 rang, rang, ring, rang, rung 이렇게 되지. 울리다. 엄마의 휴대폰이 울렸다. It was my dad. 자, 아빠였다 라는 얘기인 거지, 그지? 예. 자, 휴대폰 소리는 어, 나의 아빠였어. 그 다음에 이제 컴마 다음에 여러분 이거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컴마? 그죠? 예. 여기다가 he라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he. 예, who가 맞아, he가 맞아 할 때 he 안 돼요. He가 맞으려면 여러분 여기 주어 동사 있고 그러면 he was 주어 동사 또 있는 거잖아. 절절이 있으려면 여러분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저, 저,
여기다가 and를 쓰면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who는 and he 이런 용법이라고 지금. 그러니까 who가 맞아, he가 맞아 하면 he 안 돼요. 얘들아, 그리고 앞에 컴마가 있을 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일 때 뭐는 쓰면 안 된다고 얘기했었지? That 쓰면 안 되죠, that. 그죠? 선행사가 여러분 사람일 때 that 쓰기도 하잖아. 근데 여기서 that은 안 된다라고. 컴마 다음에 that은 안 된다라고. 자, 전화가 울렸는데, 그죠? 예, 전화 건 사람은 아빠였습니다. 나의 아빠였어. 어, 그죠? 아빠는, 아빠는 was coming home from work. 그죠? 예, 직장에서 집으로 오고 있는 나의 아빠였었다. 이란 얘기인 거죠. 왜 됐습니까, 여러분? 예. 자. 그래서 우리 어, 밑에 있는 문장 가서 보니까 어, 밑에 있는 문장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진 지진 났을 때 이제 대피법을 좀 알려주는 뭐 일화를 통해서 알려주는 거잖아. 야, 지진이 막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는 그때는 여러분 어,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머리.
어, 그러니까 안전한 곳으로 여러분 몸을 일단 대피시키는 거지. 여러분 그때 막 움직이거나 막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제? 그죠? 뭘 떨어지는 것을 여러분 대피해서 어, 아래로 들어가는 게 좋다 그 얘기인 거잖아, 그제? 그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진동이 딱 끝나고 나서는 여러분 그때 이제 빨리 대피해야 되는 거지, 그제? 그죠? 대피할 때 여러분 어떻게 대피해야 돼요? 승강기 이용하지 말고 여러분 엘리베이터 이용하지 말고 계단을 통해서 이동하고 뭐 이런 얘기 이제 하겠지, 그제? 예.
이십 층 사람들은 어떻게 해?
아, 근데 밑으로 들어가서 숨어 있다가 건물이 다 부서지면 어떡해?
자, 그래서 어,
팔 점 구 지진이 막 불어오는 거지.
자, 아빠가 예. 너 이십 층이야 집이?
아니요? 저 일 층이에요.
아니, 만약에, 만약에.
뭐, 뭐 안전한데 일 층이면?
그냥 이렇게 나오지 되는 거 아니야?
예.
그치. 문, 근데 건물 무너져서 문 안 열리면 어떡해? 그렇게 빨리? 그런가?
자, 그래서 he shouted 이렇게 얘기한 거지.
내비 설계하면
예, 아빠는 소리쳤다. 아빠가 뭐, 뭐라고 소리쳤냐면은 it stopped. 지진이 멈추었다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지? 그지? 지진이 멈추었다. Get out of the building. 여러분, get out of 하게 되면 어디 어디에서 나오다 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건물에서 나와라. 건물에서 나와. 아파트에서 나와라. 그죠? 예. 자, take the stair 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계단을 이용해라 이란 얘기인 거지, 그지? 계단을 이용해라. Don't take the elevator. 그러니까 승강기를 승강기를 어, 타지 말아라. 그죠? 예, 승강기 이용하지 말아라. Don't take the elevator. 예, hurry 이렇게 얘기하죠. 서둘러. 자, where are you? 어디 계신가요? 그죠? Where are you? 어디 계신가요? Are you okay? 괜찮아요? 하고 my mom asked urgently 이렇게 나와 있어. 여러분, urgently 하게 되면 어, 긴급히 이란 뜻이지, 그지?
그,
자, 괜찮아요 하고 엄마가 어, 긴급히 이제 물어본 거죠. 예. 그랬더니 이제 아빠가 대답하기를 어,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m okay. 나는 괜찮아. I was driving home. 나는 나는 집으로 차를 몰고 있는 중이었다. 맞지, 그지? 비동사 ing 뭐뭐 하는 중이다. 과거이니까 하는 중이었다. 나는 집으로 어, 차를 몰고 있는 중이었고 when이라는 접속사를 썼으니까 여러분 접속사 썼으니까 뒤에 주어 동사 또 나와도 좋아 이라는 얘기잖아, 그지? 자, when the shaking started, 그죠? 예, 집으로 차를 몰고 오고 있는 중이었었는데 그때 어, 그죠? 예, 흔들림이 시작되었다. 맞지, 그지? 흔들림이 시작되었다. 주어 동사 있으니까 접속사 이렇게 when 쓴 거 맞죠, 그죠? 예, 바로 그때 흔들림이 시작됐다. 자, 그러나 그러나 얘들아, 저기 이게 이제 자동차에 있을 때 여러분 지진 났을 때의 어떤 방법, 대피법을 얘기한 거야. 지진이 났다면 계속 차를 몬다 이게 아니라는 얘기야. 차를 몰지 말고 여러분 pull over 하게 되면 pull over는 한쪽에 차를 대다 이라는 뜻이야, 얘들아. 알겠지? pull over라는 숙어 표현 좀. Pull over, 한쪽에 차를 대다.
아, 저 대피 영상 봤어, 유튜브에서.
자, 그죠? 예. 그러나 그러나 예. 자, 지진이 이제 시작됐었는데 그러나 나는 즉시 immediately 즉시 즉시 pull over 한쪽에 차대다, 한쪽에 차를 댔어. 어, I am listening to the radio right now. 자, 그리고 한쪽에 차를 대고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지금 이게 대피법을 지금 설명하는 거잖아. 그지?
차를 대고 여러분, I am listening to the radio. 라디오에 어, 귀를 기울이고 어, 있는 중이다. Right now, 바로 지금, 바로 지금 라디오에 예, 귀를 기울이고 있어. To find out, 그죠? 알아내기 위해서 what's going on. 그러니까 무슨 일이 진행 중인가를 어, 알아내기 위해서, 무슨 일이 진행 중인가를 알아내기 위해서 어, 그죠? 라디오를 어, 지금 듣고 있는 중이다. 까지 얘기한 거죠. 네, 됐죠, 여러분? 예. 자, 이게 지금 이제 차를 운전할 때 여러분, 이게 어떤 대피법을 지금 이, 어, 그죠? 예, 이 일화를 통해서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지? 그죠? 예. 이제 흔들림이, 지진이 발생하면 여러분 차를 계속 모는 게 좋다? 아니다. 차를 한쪽에 대는 게 좋다. 그죠? 차를 한쪽에 대다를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 여러분? Pull over, pull over.
풀.
그죠? 예. 그리고 나서 뭐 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 라디오를 청취해라. 그죠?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라디오를 청취하라. 이란 얘기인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오른쪽에 가서 보니까 오른쪽에 어, 이렇게 나옵니다. We nervously made our way uh, down the stairs and outside. 이렇게 나와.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여러분 엄마와 나와 동생을 얘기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nervously, nervously 여러분 초조하게, nervously 초조하게 make our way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어 그죠? 예. 그러니까 계단 아래로 뭐 내려왔다라는 얘기인 거지, 그지? 계단으로 우리의 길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계단으로 내려왔다 이란 얘기인 거잖아. 자, 계단으로 내려와서 어 그래서 outside 이제 바깥으로 나왔다는 얘기인 거죠, 그죠? 예. 자, 계단을 이용해서 바깥으로 어 그죠? 나왔습니다. 자, I look around, I look around라고 했으니까 이제 주변을 살펴본 거잖아, 그지? Look around, 주변을 살피다. 나는 주변을 살폈어. Parts of building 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어, 건물의 파트, 뭐 건물의 잔해라고 할까요? 건물의 잔해들이, 건물의 어떤 저기 부분들이 had fallen, 어, 그죠? 예, 떨어졌어. 떨어져서 어, 그래서 어, had smashed several car. 여러분, had smash, smash가 어떤 뜻이에요, 여러분? 뭐 이렇게 짓누르다, 그죠? 짓이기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 문장에 가서 보니까 어, 잔해가 떨어져서 그래서 몇 대, several car, 몇 대의 자동차를 짓이겼다, 그죠? 몇 대의 자동차를 뭐 이렇게 짓이겼다, 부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지? 잠깐 봐봐, 얘들아. 건물의 잔해가 떨어진 거는 지금 이게 내용상 여러분 지진이 일어난 과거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지진이 일어났었던 그 과거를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더 먼저 발생한 거 맞지, 그지?
그지? 예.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그 상황이었었고 어떻게 보면 과거 완료이겠네요. 과거 완료. 완전히 떨어진 상, 그러니까 이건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중에서 어, 과거 완료도 had 피피 쓰잖아. 예, 결과 정도에 어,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의 잔해가 떨어져서 그래서 몇 대의 자동차를 짓이긴 그런 상황이었었다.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이런 일이 일어나서 그래서 이런 결과가 생겼다. 이란 얘기인 걸로. 자, we went to open space. 자, we went to open space라고 했으니까 우리 어떻게 한 거예요, 여러분?
공부.
어, 그죠? 예, 공터. 그죠? 개방된 공간. 뭐 좋아요. 개방된 공간, 공터로 어, 갔습니다. To avoid more uh, falling piece 이렇게 나와 있어. 어, 더 이상의 어, 떨어지는 조각을 피하기 위해서. 얘들아, 여기 falling은 뒤에 있는 piece 수식하고 있는 현재 분사인 거지, 그지? 더 이상의 떨어지는 조각을, 더 이상의 떨어지는 조각을 피하기 위해서 어, 공터로 갔다. 다시 한번, 우리는 공터로 갔습니다. 더 이상의 떨어지는 조각을 피하기 위해서 공터로 갔다. 자, how could all this have happened in a few minutes? 어떻게 all this, 이 모든 일이 어, 발생할 수가 있지? 이란 얘기인 거죠. 자, 어떻게 이 모든 일이 발생할 수 있지? 단지 몇 분 만에? 이란 얘기죠. In a few minutes. 단지 몇 분 만에 이 모든 일이 어떻게 발생할 수 있었는가? 발생할 수 있는가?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밑에 있는 문장 가서 보니까 여기 although라는 접속사 나오죠, 여러분? 예, although 여기 꼭 뜻 좀 암기 좀 해. 여기 although하고 여러분 since하고 이게 핵심, 이거 시험 문제 꼭 나올 거란 말이야. although, although가 여러분 이거 다시 한번 쓸 테니까 암기 좀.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내가 여러 번의 지진, 여기 드릴이 여러분 여기 드릴이 훈련이란 뜻이에요. 훈련. 비록 내가 여러 번의 지진 훈련을 했었다 할지라도, 맞지? 내가 어, 학교에서 여러 번의 지진 훈련을 했었다 할지라도, 맞지? 예. 그러니까 지진 훈련을 했다라고 하는 건 플러스인 거지, 그지?
그럼 비록 뭐뭐일지라도가 되려면 뒤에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럼 뒤에 가서 보니까 어, 나는 나는 had never thought, 결코 생각하지 못했다. 나는 결코 생각하지 못했다. 내가 실제 지진을 겪을 것이라고는, 예, experience 경험하다, 겪다, 겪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문장 다시 한번 암기 좀 해보세요. 비록 내가 학교에서 많은 지진 훈련을, 저 드릴 여러분 훈련, 지진 훈련을 어, 했었다 할지라도, 뭐 여러분 내가 학교에서 지진 훈련 했던 거는 이 내용상 더 먼저인 거잖아, 이제. 맞지? 대과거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훈련하다라고 할 때 do drill 이렇게 쓰는 거야, 얘들아. Do drill. 그래서 과거 완료가 되면서 대과거가 되면서 had done many earthquake drills 이렇게 쓴 거야. 많은 지진 훈련을 받았다 할지라도 나는 생각을 못했어. I had never thought. Think의 과거분사. I had never thought. 뭐라고 생각하지 못했느냐? I would experience a real earthquake. 내가 실제 지진을 겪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됐지? 자, I still get uh, scared. 나는 여전히, 여러분 get scared라고 했으니까 겁이 난다 이란 얘기야. 나는 여전히 겁이 난다. 어, when I remember that night. 내가 그날 저녁을 기억할 때 여전히 겁이 납니다. I can't forget. 나는 잊을 수가 없다. 그죠? 예, 잊을 수가 없어. 뭐를요? 패닉. 공포를요. 공포. 그런데 그 공포는 어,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이 빠져 있는 거지, 그지? 내가 느꼈었던 공포를, 내가 느꼈었던 공포를 잊을 수가 없다. When the furniture was shaking and the things were falling to the floor. 그죠? 예, 가구가, 가구가 어, 흔들리고 물건이 바닥으로 떨어질 때, 그죠? 가구가 여기 furniture, 야, 가구 스펠링 좀 암기 좀 하라고. 가구가 흔들리고 물건이 바닥으로 떨어지기 시작할 때 내가 느꼈었던 내가 느꼈었던 그 공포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네.
자, 그 뒤- 뒤에 좀 와봐. 마지막 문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마지막 문장 가서 보니까 after that night. 자, 그날 그날 밤 이후로, 그날 저녁 이후로 I began to take earthquake drill seriously 이렇게 나와 있어. 얘들아, seriously. 얘들아, seriously. 진지하게.
자, 그날 저녁 이후로 나는 지진 요거 야 이게 이거 뭐라고 드릴이?
훈련.
예, 지진 훈련을 진지하게 받기 시작했다. 여기 야 여기 ly를 붙여야지 부사가 돼야지 앞에 있는 여러분 동사적 의미 take를 수식할 수 있는 거지. 진지하게 받다. 진지하게 받기 시작했다. 맞지? 지진 훈련을 진지하게 받기 시작했다. I realized, 나는 깨달았다. 나는 깨달았다. that 이하를. 그러니까 뭐를 깨달았느냐? 그러니까 요 that은 뭐 생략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목적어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잖아. 나는 깨달았다. 내가 여러분 요 부분도 잘 암기 좀 해봐, 얘들아. Should be prepared 이렇게 쓴 거야. 내가 어, 준비하는 게 아니라 prepare for가 준비하다 이 뜻이잖아. 내가 준비하는 게 아니라 준비가 되어지는 거야, 얘들아. 수동태로 써줘야 돼, 수동태. 그래서 조동사 should가 있으니까 조동사 있는 문장의 수동태는 should be pp 이렇게 쓰는 거야. 이거 이거 시험 문제 내기 좋을 것 같아요. should be pp. 그러니까 여기다가 should 만약에 prepare 이렇게 쓰게 되면 여러분 그건 준비를 하는 거야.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준비가 되어져야 하는 거니까 should be prepared. 내가 준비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오케이. 준비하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 게 아니라 준비되는 거야. Should be prepared. 수동태로 잘 썼어요. 조동사 be pp. 조동사 있는 문장의 수동태. 자, 뭐에 대해서? 다음번 지진에 대해서 어, 준비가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 저기 컴마 여러분, 컴마 컴마 있으니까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고 이거 쓰면 안 된다라고 얘들아. 이거 쓰려면 여러분 앞에 뭐 써줘야 된다라고? 어, 이거 써줘야 된다라고.
And.
그 다음에 컴마 다음에는 여러분 관계대명사 뭐 쓰면 안 된다라고?
네.
That 쓰면 안 된다라고. 예, 그게 우리 중간고사 시험범위였던 거 같잖아, 그지? 그지? 자, 그래서 요거 which는 and in 다음번에 지진의 준비가 되어져야 하는데 그런데 그 다음번에 지진은 at any time, at any time 언제라도 언제라도 occur 일어날 수 있는 언제라도 일어날 수 있는 다음번 지진에 준비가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사실을 나는 깨달았다.